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네, 어제 우리가 레위기 십팔 장 전반부를 봤고요. 오늘 레위기 십팔 장의 후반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자, 여기에서 말씀하는 여인은 자기의 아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너의 아내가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는 그에게 잠자리를 하지 말아라. 가까이 하지 말라는 얘기는 이제 잠자리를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거기에는 두 가지의 의문점이 있습니다. 첫째, 여성의 월경, 곧 생리는 그 여성을 불결하게 하는가? 곧 생리 중에 있는 여인, 월경 중에 여인, 있는 여인은 부정한 것인가 하는 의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또 월경하는 동안, 즉 생리 중에 성관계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인가? 이렇게 이 두 가지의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성이 생리 중에 있을 때, 곧 월경 가운데 있을 때는 불결하고 부정한 것입니까? 오늘날 관점에서 볼 때 그렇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율법에서, 구약의 이 레위기에 나오는 이 율법에서 여성의 월경을 불결하다, 또 즉 그런 생리 중에 있는 상태를 부정한 상태다, 이렇게 말씀하는 데는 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율법 안에서 피의 특수성을 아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피를 흘린 것, 피를 흘리는 일, 뭐 이제 성경에는 유출이라는 말도 쓰죠. 피를 유출하는 일은 일단 부정하다 혹은 불결하다, 이렇게 언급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 피의 특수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피에 생명이 있다, 또는 생명은 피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인간의 생명을 구성하는 것은 아주 복잡하고 다양하지 피 하나만을 가지고 인간의 생명을 논할 수는 없습니다. 즉 생명은 피에만 있다, 혹은 피에만 생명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생명은 피에 있다 말씀하시고 이 율법과 관련돼서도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주 어, 단호한 그리고 아주 철저한 그런 계명들을 두신 이유는 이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 즉 하나님의 구속의 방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곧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늘 하나님께서 염두에 두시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율법을 삼으신 것입니다. 즉 어쩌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하나님께서 겸사겸사 그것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겠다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구속사 가운데에 피를 통한 속죄와 피를 통한 정결함을, 피로 씻어 정결케 됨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구약시대에 대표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이런 피와 관련된 율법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성이 피를 흘렸다 뿐만 아니라 피 흘린 자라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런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더 아주 엄하게 다스렸다는 거죠. 다스리셨다는 거죠. 왜? 피는 특별한 도구로, 생명을 전달하는 도구로 하나님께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성이 생리 중에 있다는 것은 여인이 피를 흘린 상태, 그렇기 때문에 뭔가 지금 부정한 상태. 그런데 여기에서 부정이라는 것은 뭘 죄를 지어서 혹은 뭔가 허물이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생명을 유출시킨, 생명이 몸에서 빠져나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상태, 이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여성이 월경을 통해서 피를 이렇게 흘리면 그것으로 인해서 몸이 연약해지고 또는 쇠약해지며 또는 면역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약해진 상태잖아요. 그런 상태에 남성의 성적인 욕구로 말미암아 이렇게 성관계를 억지로 하는 것은 이 당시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정도 된 그런 뭐 이, 뭐 이천오백 년, 삼천 년 전에 그 시대에는 굉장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음, 이천오백 년, 삼천 년이 아니라 삼천 년에서 삼천오백 년 전이겠군요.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생리 중인, 즉 월경에 있는 여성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시는 말씀은 이 피의 소중함과 함께 여성의 건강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보호장치다. 그래서 이런 부정은 죄를 지은 부정이라기보다는 피를 많이 흘린 여성을 보호하시는 장치로서도 사용된 것이죠. 하지만 보다 본질적인 문제는 생명의 피에 있음을 사람들로 알게 하시고 그만큼 더 신중하고 조심스럽고 더욱 정결한 삶을 살게 하시고 그것을 소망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 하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절 말씀 볼까요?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자, 우리가 어제 본 본문에서는 어떤 내용이 많이 나왔습니까? 살붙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즉 친인척의 몸을 범하지 말라. 친인척과 잠자리를 함께하지 말라. 즉 성관계를 하지 말라. 이런 내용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었죠. 그런데 내 친인척, 곧 나의 살붙이와 잠자리를 함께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그 하나님의 규정이 확장되어서 이웃의 아내, 곧 너의 이웃의 살붙이를 보호하라. 잠자리를 함께하지 말아라. 성관계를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결혼이라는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만드신 공동체 단위가 가정이죠. 이 결혼이라는 이 가정 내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범위를 넘어서서 살붙이나 이웃의 아내를 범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왜 이웃의 아내까지 이 범위가 확장됐냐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입니다. 언약 공동체는 비록 나와 가족 관계는 아니고 법적인 혼인관계에 있지 않다 할지라도 이 공동체의 유대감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런 결혼의 제도, 결혼 관계 속에서 나의 아내, 나의 남편과는 한 몸을 이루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지 않으신, 즉 나의 배우자가 아닌 자들과는 성적인 관계를 갖지 말라. 내 이웃의 아내나 내 이웃의 남편을 탐하지 말라 하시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또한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는 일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냐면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는 일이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이웃의 남편과 동침하는 여인은 그 남자와 함께 자기도 더럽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굉장히 이 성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경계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다른 대부분의 범죄들, 예를 들어서 심지어 살인, 강도, 도적질, 폭행, 사기, 이러한 죄악들은 그 범죄를 한 자만 부정한 것입니다. 당한 사람, 피해자, 뭐 살인을 당한 사람, 폭행을 당한 사람, 도둑질을 당한 사람, 사기를 당한 사람, 이 사람들은 피해자는 부정한 자, 부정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결혼의 제도를 넘어선, 즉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결혼의 제도를 넘어선 그런 성적인 관계들은 하나님께서 쌍방이 다 부정해진다. 그 여인도 부정하고 그 남자도 부정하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혹 피해를 입은 남성이 있다면 그 남성도 부정하고 이 여성도 부정하고, 즉 원인 제공이 어느 곳에 어느 쪽에 있든지 쌍방이 둘 다 부정해지는 그런 안타까운, 정말 추악한 그런 죄가 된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난히 십 계명 중에 제칠 계명이 강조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죄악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엄히 다스리는 죄고, 왜? 쌍방을 모두 부정하게 하니까. 가해자뿐만 아니라 피해자도 부정하게 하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더 진노하시는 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악한 공동체를 심판하실 때 그 공동체의 가장 대표적인 범죄 중에 하나가 성적 범죄죠. 근데 오히려 살인이라는 범죄, 살인이 너무 많아서 그 사회에, 그 공동체에 살인이 너무 많이 나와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경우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실제로 역사상 살인이 너무 많아서 그 사회가 몰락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그런 케이스는 우리가 들어본 적이 없죠. 반면에 소돔과 고모라를 비롯해서 그 이전에 노아의 시대에도 또한 세계 역사에 기록된 뭐 폼페이와 같은 그러한 멸망당한 그런 곳들 다 공통점이 있습니다. 성적인 문란함, 성적인 범죄, 곧 하나님께서 두신 그 거룩한 가장 중요한 공동체인 이 가정, 곧 결혼제도를 넘어선 하나님의 아주 소중하고 거룩한 그 공동체를 넘어선 성적인 범죄, 이런 범죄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자주 보는 거죠. 성경에서도 또 세계 역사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적인 범죄는 사람들이 비난하니까, 사람들이 뒤에서 손가락질하니까 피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증한 것으로 여기시고 또한 가해자나 피해자나 모두 부정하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아주 단호하게 배격해야 되는 범죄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나오는 말씀처럼 이웃의 아내와 동침했을 때 그 여자도 부정해지고 자기도 부정해지지만 그 가해자는 하나님께 받는 징벌이 상상을 불허할 정도로 무서울 겁니다. 물론 피해자, 여기서는 이제 피해자가 여성이죠. 이 여성도 부정해졌지만 그러나 그 부정은 하나님께 사하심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왜? 피해자니까. 하지만 그도 부정해졌기 때문에 이제 성경을 보면 그런 부정을 해결하는 그러한 또 다른 규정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몰렉이라는 우상신이 나오죠. 이 몰렉신은 암몬 족속의 주신입니다. 즉 암몬 사람들이 섬기던 주요한 신이에요. 여기서 주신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는 뭐냐면 암몬 사람들은 여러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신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그들이 주된 신으로 섬기는 그 우상이 바로 몰렉인데, 이 몰렉이 뭔 생각이 있겠습니까? 그 우상인데 뭐 돌이나 나무나 쇠로 만든 그런 물질일 뿐이죠. 덩어리일 뿐이죠. 그런데 그 몰렉신을 섬기는 그러한 모든 뭐 제사법이나 그런 어떤 뭐 숭배하는 방식이나 이런 것들은 다 그 암몬 족속들이 만들어낸 거죠. 그런데 그 어떤 제사법을 만들었냐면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드린다 하는 그러한 차원에서 자신의 자식을 제물로 드리는데 그것도 산채로 불로 태워서 제물로 드리는 끔찍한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 바로 몰렉신 숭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아주 여러 뭐 그 중동 지역에 이 가나안 땅에 여러 우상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콕 집어서 몰렉신 숭배에 대해서 경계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레위기의 말씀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다음에 주신 말씀입니까? 아니면 광야 가운데서 주신 말씀입니까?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잖아요. 즉 하나님께서 너희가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러이러한 율법을 따라서 이러이러한 일을 하거라, 혹은 이러이러한 것을 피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데, 그 중에서 몰렉신을 정확히 집어서 말씀하신 이유는 그 몰렉신이 가장 사악한 우상이고 그 몰렉신을 숭배하는 일이 가장 추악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몰렉신을 숭배하는 이 일은 다른 우상을 섬기는 그 모든 행위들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시겠지만 이 몰렉신을 섬기는 이 일은 도무지 하나님께서 용납할 수 없고, 그래서 이 몰렉신을 섬기는 이런 행위, 자기 자식을 태워서 우상에게 바치는 이런 행위는, 그런 행위를 한 사람은 무조건 돌로 쳐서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죄악을 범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 몰렉신 숭배를 이렇게 지극히 싫어하셨을까? 혐오하셨을까? 왜냐하면 이 몰렉신 숭배, 즉 자기의 자식을 불에 태워서 몰렉에게 바치는 행위는 세 가지의 아주 중대한 범죄를 동시에 종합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어떤 죄악들입니까? 첫째, 살인죄. 자기의 자식을 죽이는 거 아닙니까? 살인죄 중에서도 가장 악한 살인죄죠. 두 번째, 우상숭배죄. 몰렉을 섬긴다고 이런 악한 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상숭배죄. 세 번째, 공동체를 미혹하고 위기에 빠뜨리는 죄. 왜? 악한 일은 사람들이 얼마나 잘 따라하는지 모릅니다. 좋은 일, 선한 일, 의로운 일, 거룩한 일, 이런 일은 아무리 본을 보여도 잘 따라서 하지 않으면서 이런 흉악한 일은 또 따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독버섯처럼 퍼져나가죠.
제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죄악 세 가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의 생명을 스스로 거두는 살인죄, 하나님께서 십 계명의 제일과 제이로 두실 정도로, 제일 계명, 제이 계명으로 두실 정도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그것을 범하는 우상숭배죄, 그리고 자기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위기에 빠뜨리는 공동체를 미혹하고 파괴하는 죄. 그러니 이 몰렉신 숭배는 종합 선물 세트, 어떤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하는, 하나님을 가장 분노하시게 하는 범죄의 종합 세트와 같다 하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너는 여자와 동침함 같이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역시 이 말씀은, 야 그러면 여자가 여자와 동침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용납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 명시적으로 그 말씀을 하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다 포함되는 겁니다. 대표성의 원리인 거예요. 즉 남자와 남자가 동침하는 것뿐만 아니라 여자와 여자가 동침하는 것. 여기에서는 단순히 그냥 잠을 잔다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가증한 행위, 그런 행위를 의미하는 거죠. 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즉 동성 간에 혹은 사람과 짐승 간에 그러한 동침의 행위, 그런 성적 행위는 하나님께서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이다. 사실 여러분, 이러한 예들은 정말 너무나 끔찍하고 너무나 뭐 우리에게 좀 민망스럽잖아요. 그런데 결론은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의 배우자, 너의 아내 혹은 너의 남편 외에 다른 데에 성적인 관심이나 성적인 행위로 너 자신과 공동체를 더럽히지 말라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이런 말씀들, 정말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런 생각이 들 때 아주 단순하게 돌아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룩한 성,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러한 성적인 할 수 있는 허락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에 집중을 하고 나머지는 욕심내지 말아라. 호기심으로나 혹은 그 사회의 분위기에 동조해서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만들지 말라 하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볼까요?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그런 일들을 행한 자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 땅도 그들을 토해낸다. 자, 땅이 사람을 토해낸다. 이것은 좀 의인화된 표현입니다만 그 안에 담겨있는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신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그 안에 담겨있는 뜻은 뭐냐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즉 여기서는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가증한 일이라고 말씀하신 일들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사게 되면 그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신다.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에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여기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과 관련한 두 가지의 의미를 담아놓으셨음을 보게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셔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죠. 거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족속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땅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시기로 하신 그 약속을 성취하는 그런 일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브라함과 맺으신 약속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땅을 차지하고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 이 우상을 섬기며 살던 이 민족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죄, 가증한 악을 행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셨다. 그 가나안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 가증한 자들을 쫓아내시는데 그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을 쫓아내셨다. 이 두 가지 이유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 땅을, 즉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루심이며, 또한 그 땅을 차지한 그 가나안 족속들이 그들의 죄악이 관영함으로 말미암아 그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고 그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했다고 해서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그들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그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 땅으로 하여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토해내게, 즉 그들을 쫓아내시는 그런 역사를 얼마든지 이루신다는 거죠. 그리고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그 일은 실제로 이루어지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셨잖아요. 다른 어떤 족속에게도 알려주지 않으신 그런 특별한 특혜를 주신 거죠. 율법을 통해서 이 땅에서 쫓겨나지 않는 방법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그래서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그 땅을 차지했고 그 땅에서 살아가면서, 그런데 그 이전에 하나님 앞에 가증한 죄를 지었던 자들과 동일한 범죄를 함으로 말미암아 결국 가나안 땅에서 쫓겨납니다. 그래서 먼 외국에 포로로 끌려가고 또 나라가 독립하지 못하고 그 여러 제국들의 식민지로 살아가면서 그 땅에 주인 행세를 하지 못하고 그 땅의 주인이면서 노예로 살아가는 그런 끔찍한 형벌을 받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은 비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어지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죄를 범하면 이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쫓아내시고 벌하시고 징계하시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그 안에서 떠나지 않으면 그 땅에서 우리는 평화롭게, 풍요롭게, 안정적으로, 은혜롭게 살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배웠기 까닭에 그것을 알기만 할 뿐만 아니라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버려진 인생이 아니라, 쫓겨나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행복하고 은혜롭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이 땅에서 또한 구원받은 자의 인생으로 평안하고 풍요롭고 안전하게 사는 방법을 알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배웠으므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삶으로 땅이 저희를 토해내거나 하나님께서 저희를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도 그리고 천국에서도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방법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평안을, 이 풍요로움을 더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